안녕하세요, 찬스입니다. 이번에는 트라이탄 분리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기 아까처럼 여기를 넣고 이걸 이렇게 꾹 눌러요. 그래서 앞에 꽉 한 다음 이걸 빼고 이걸 확 해주면 이게 빠지죠? 이걸 하고 이걸 해요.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. 이것도 한 다음 돼요. 근데 이걸 여기를 눌러주면 이렇게 분리가 돼요. 여기도 똑같이 확. 몸을 하는 걸 이렇게 간단해요. 이렇게 하고 이걸 이렇게 한 다음 이걸 확 한다고 하고 이걸 확 하고 이렇게 이걸 꽉 됐어요. 여기를 한 다음 이렇게 하면서 콱 아주 빨라야 돼요. 그럼 되거든요. 됐어요. 이제 몸은 완성됐고 이젠 다리를 여기 천자 있는 걸 팍, 이걸 확 하고 이걸 들어가야 되는데 좀 어려우면 이렇게 받아야 되고 이렇게 하면 좀 시끄러웠는데 이렇게 해야지 더 잘 돼요. 이렇게 하고 여기도 이걸 확, 확 이것도 바닥에다가 한 다음 하고 여기로 여기에 반을 꽉 해주고 이걸 해주고 여기를 눌러요.
근데 제가 이게 잘 안 될 거예요. 좀 안 쉬워요. 이게 좀 복잡해요. 이거 여기를 눌러요. 근데 이게 잘 안 돼갖고 잘 이게 안 돼요. 이게 어떻게 하는 건지 까먹었어요. 이쪽 먼저 해볼게요. 뭐고 이걸 꽉 이것도 잠깐만요. 이걸 하고 이거랑 똑같이 꽉 눌러주는데 이게 반영이 안 됐어요. 응? 이게 잘 안 돼요. 이게 잘 안 되는 편이갖고 힘들거든요. 됐다. 됐어요. 이게 잘 안 되거든요. 여기도 똑같이 아이고. 네, 갖고 똑같이 좀 어렵거든요. 하고 이거를 여기가 돌려지거든요. 하고 이걸 한 다음 근데 이게 잘 안 돼요.
저한테 이게 좀 잘 합체가 안 돼갖고 됐다. 이게 이걸 꽉 눌러야 되는데요. 이걸 확 한 다음 이걸 여기 위에 하면 끝이에요.